작은 야자나무가 여기 굉장히 추천합니다. 이제 그 아메리칸빌리지 가는 버스를 타러 가는데요. 그 버스는 우리 숙소 근처에 있더라고요. 근데 숙소가 근처에 하얏트가 있는데 그 하얏트가 말이죠. 저기에 어디를 가도 높아가지고 하얏트가 보여요. 일단 저 하얏트 쪽으로 가서 국제거리 메인에서 찾으면 될 것 같아요. 여기가 요 옆에가 그거 거기 같더라. 도자기 거리.
츠보야 도자기 거리는 원래 시간을 좀 잡고 걸으려고 했었는데요. 어찌어찌 하다 보니 이렇게 그냥 골목을 지나면서 본 게 전부가 되었네요.
이쪽으로 나왔네요. 아, 하늘. 수산시장? 그러네. 애송이들이 헤엄치고 있잖아. 약간 오른편으로 와야 될 거야. 어, 지도를 보세요.
저는 대략 어느 방향인지 아니까 그냥 발길 닿는 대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친구는 정확히 골목을 찾아서 가고 싶은가 봐요.
우리 오른편이잖아.
지도 보고 친구 가자는 대로 따라가 봅니다.
여기도 그 술집 많은데 여기네. 오늘 과연 아군차를 갈 수 있을 것인가? 사람 너무 많으면, 그래서 너무 오래 기다려야 되면 못 가지. 여기서 아마 타면 되는 것 같아요. 백이십 번이랑 이십팔 번? 아, 오 번이다. 아닙니다. 아니다. 어, 삼사육 아니다. 버스가 안 오네요. 이렇게 버스 앞에 나하버스 이렇게 써 있어요. 저거 보고 타도 될 것 같아요. 저거, 저거 보고 뭘로 결제할지 생각하고 타면서 해도 될 것 같아요. 이 버스는 앞에서 타고 뒤로 내리네요. 보고 타야겠다. 버스가 너무 안 와서 봤는데 이게 저거네요. 거의 한 시간 만에 있어서 이거 시간 잘 보고 가셔야 될 것 같고. 이십팔 번, 이십팔 번. 아, 이게 배차가 맞나 보다. 버스가 굉장히 뜨문뜨문 있네요. 잘 보고 와야겠다. 올 때도 버스 시간 잘 봐야 될 것 같은데? 백이십 번 왔습니다. 어, 거의 한 십 분 늦게 왔네. 어, 잠깐만. 아메리칸빌리지 아, 아, 아. <laughs>
아메리칸 빌리지는 국제거리에서 버스로 한 시간이 좀 안 되게 걸리는 위치에 있어서 이번 여행 중 가장 긴 버스 탑승 일정이었는데요. 구글에서 검색했을 때 편도 버스비만 칠백사십 엔이 들었습니다. 오키나와가 제가 다녀본 일본 그 어느 지역보다 교통비가 비싸긴 했는데요. 돌아올 때 보니까 저희가 탄 버스가 워낙 노선이 길어서 천오백 엔까지 하는 정거장이 있더라고요. 어느덧 도착입니다.
응?
출구를 막고 이렇게 짐을 보관할 수 있도록 해놓은 건 관광객을 위한 걸까요? 오키나와 버스 기사님들은 이렇게 환전도 해주시고 오키카 충전도 해주십니다. 그래서 타고 내릴 때 시간이 꽤 소요되는 경우가 있는데요. 서두르지 않고 천천히 하셔도 괜찮습니다.
이천삼백 엔. 일단은 내린 이쪽이 아메리칸빌리지 쪽인데요. 돌아갈 때 버스가 오늘 올 때처럼 많지 않을 것 같아서 저기가 맞은편인 것 같은데 저희 가서 버스 시간 확인하고 안전하게 돌아갈 수 있도록 먼저 확인한 다음에 본격적으로 놀러 가봅시다. 우리 버스 보고 블루씰 가자. 바로 먹어줘야지. 아메리칸빌리지 입구. 우리가 저녁쯤에 하면 요 두 개 정도 될 것 같고, 어? 백이십 번은 이게 마지막이네? 그러면 이십팔 번 타고 가야겠네? 나 스타벅스 밖에 야외 자리 되게 멋있다. 어, 여기도 시사가 있어요. 시사. 아, 내 거 먹어보고 그 다음에 시켜, 그럼. 편의점? 금방 먹을 테니까 안에서 먹고 갈까? 이야, 갑시다. 야. 아, 시원하다. 아이스크림 종류가 되게 많네요. 이야. 어, 저거 같은 거 같아, 여기야. 어떤 거 먹을래? 피카츄. 피카츄 먹을래. 샤베신가 보다. 콘으로 먹을 거야? 저 컵으로 먹을 거야?
한국어로 주문하셔도
아, 네. <laughs> 더블 컵 하나 하라.
레귤러 사이즈로 드릴까요?
네네. 아이스크림 블루웨이브랑 이거 피카츄 아이스요.
블루웨이브랑 피카츄 아이스
아, 사이즈는 같은 걸로 해주시고, 그리고 이거랑 이거 이렇게 두 개로 해주세요.
같은 걸로
감사합니다.
영수증 드릴까요?
네. 맞아. 여기 앉을까요? 여기, 여기 배경? 일로 앉아봐, 그럼. <laughs> 보이게, 요거 보이게. 좀 더, 좀 더 이렇게. 하나, 둘, 짠. 이거 피카츄는 샤베트인 것 같고, 이거, 아, 이것도 약간 샤베트 느낌인가?
음.
어, 뽕따 맛이다. 소다 맛은 맛있지. 소다 맛은 맛없을 수가 없지. 에이샤.
맛있네.
맛있어? 음, 음, 맛있다.
음.
이거 근데 너무 미니언즈 색깔이야.
생각보다 큰 감동이 없어서 깨작거리고 있는데 마지막 돌아오는 공항에서 매일 먹지 않은 것을 후회하게 될 예정입니다. 기왕이면 크고 오키나와스러운 매장에서 먹으려고 아메리칸 빌리지에서 블루씰 아이스크림을 먹어봤는데요. 여기로 오길 잘한 것 같아요. 저처럼 샤베트 종류보다는 우유가 많이 들어간 종류를 추천합니다. 블루씰 아이스크림도 먹었겠다. 이제 본격적으로 아메리칸 빌리지를 둘러보러 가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